무속인도 사람이다. 올마이티TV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장사를 참 잘하게 잘하고 있는데 귀신이 보이다 보니까 장사를 못하게 하고 접고 나서 이 길을 가는데 잠을 자면은 희한하게 향각처럼 생긴 각에다가 한문을 써서 저를 꼭 주셨어요. 각을 써서 그게 천왕사 간판을 주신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천왕사 간판을 갖다가 명패를 주는 줄 모르고 그것만 받고 이런 걸 내가 나를 왜 주냐고 싫다고 그러는데 자꾸만 꿈에서 피라고 향을 주고 무슨 노란 봉투에 어? 노란 봉투에 거기에다가 봉투에다가 담아서 주고, 근데 이게 뭐냐고 그러면서 자꾸 잠자면은 잠을 자면은 한문을 가르쳐 줬어요. 한문을 가르쳐 주다 보니까 희한하다 희한하던데 그게 오행인 줄을 모르고 사주를 갖다가 가르치는 줄을 모르고 꿈에서 나한테 자꾸 그걸 갖다가 계시를 줬어요. 그래서 사업을 갖다가 접고 신을 갖다 신내림을 받지는 않고 법당을 차리게 됐죠. 법당을 차리게 됐는데 어느 명산대천에 찾아가야 할지도 모르겠고 산 자체는 가보지도 않아봤는데 저희 언니한테 산을 갖다 가고 싶은데 어느 산 좀 데리고 가달라고 하니까 저희 언니가 관악산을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어디에서 기도하는지도 모르고 마냥 가다가 중청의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비행기 헬기장이 생겨 있더라고요. 거기서 딱 왔더니 잘 왔다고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네 살아가는 길에서는 편하게 만들어주마, 만중생 살려라 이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누구를 갖다가 찾아야 할지는 모르겠고 무속인 선생님을 갖다가 너희 집에서 계단 세 번째 계단을 찾아가면 너를 갖다가 알릴 일 있겠다 해서 가지고 그 집을 찾느라고 열흘을 갖다가 찾고 헤매 다녔는데 그것도 저희 언니가 찾았어요. 그래서 밤 아홉 시 반쯤에 가서 문을 두들겨서 나 산에서 여기를 알려줘서 왔는데 이 무속인이 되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합니까 했더니 그 보살님이 처음에 그냥 법당을 모시게 해줬어요. 그래서 그 뒤로 그냥 법당을 모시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꿈에서 가르쳐주는 대로 느낌대로 움직이면서 기도하면서 그냥 무속인이 됐죠. 그래서 그때부터 가르치는 대로 공부하면서 잠을 자면은 손에다가 손을 펴라고 하면서 육갑을 갖다가 가르쳐주고요. 비방도 알려주고요. 그러면서 만중생을 갖다 그때부터 줄을 서면서 이 문을 열게 됐어요. 천왕사라는 명패를요. 그래서 이렇게 제자가 됐습니다. 천왕사에 오신 뭐 신도분들이 지금까지 이십 년이 넘게도 지금까지 왕래를 하면서 저한테 다니는 신도들이 많고요. 이 신의 길 가면서 인간은 먼저 깨달음을 알아라는 사주를 갖다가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무속인이 됐다 그래서 먼저 내 욕심보다도 인간을 중생을 살리라는 제자가 됐기 때문에 그것부터 제 신령님은 그것부터 가르치다 보니까 거기에서 계속 그 마음이 신도들한테 전달했죠. 전달하니 그냥 여기까지 모르겠습니다. 몰라 나도. 그 다음에 마무리 어떻게 해줘. 나도 몰라.